2차 작업 중. 2차째 작업 차량. 한 달 전에 설치 2개 하신 분이 오늘도 와서 2개 설치. 96이 3개. 123 흡입관에. 한번 걸어봐요, 사장님. 어떤 변화가 있나 보자고. 국가심 해보세요. 한 두어 번만. 변화가 있죠? 못 느꼈어?
나는 이거는 뭐 저것도 얘기했잖아. 모른다 이게. 오르막으로 가봐야.
이거 아유, 유리 닫아봐. 엔진 소리, 심슨 소리가 들린 것 같아, 내 느낌에는. 유리 닫아봐, 한번.
모른다 이게.
유리 올려봐, 유리. 유리 올려보라고, 엔진 소리 들어보라고. 사임만 알지 내가 모르잖아. 좋아, 일단 정보를 쓸 거야. 2차째 작업한 거고, 사장님.